자, 스윙 추천 시간입니다. 고점을 갱신한 종목, 어, 어제 드린 종목부터 볼게요. 공구우먼. 공구우먼 단기 스윙을 벌었죠. 십일 퍼센트 올라왔어. 신스틸도 어제 드렸는데 상한가 같고 오늘도 십일 퍼센트. 이런 거 다 저 피비알 자산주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백 퍼센트 넘었어요. 백십팔 퍼센트, 상보 이십칠 퍼센트, 제주은행 이십사 퍼센트. 제주은행은 여기서 한번 드렸었죠. 그 자리 똑같이 보면 팸텍 이십사 퍼센트, 어이, 팸텍 이십사 퍼센트, 파이넥스 십칠 퍼센트, 핌스, 아, 아까 핌스였나? 팸텍이 아니고 티피씨, 티피씨도 좀 올라갔어. 엄청 흔드네 이놈. 여기 매물대 있으니까. 양지사 올라가는 거 보니까 또. 자, 기술적 분석으로 본 특징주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은 뭐 다, 상보는 뭐 여기서 드렸었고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은 스윙으로 드렸죠. 에브리봇도 많이 올라가고 요날 드렸죠. 스윙으로. 팸텍, 이것도 하이비전 시스템이랑 같은 적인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봅시다. 윗꼬리 돌파 기법이에요. 스윙 기법 중에서 윗꼬리 돌파 기법. 여기서 언덕 전봇대가 나왔죠. 이것도 스윙으로 보시고, 핌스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드렸죠. 좀 올라가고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삼에서 오 퍼센트 나왔어요. 음. 자, 특징주 버넥트, 애플 비전 프로 흥행, 현대로템 작년 영업이익 이천억 돌파, 깜짝 실적. 현대로템은 계속 좋게 보았고 여기서 한번 구독방에 드린 적 있고, 퓨런티어 비전 프로 흥행 기대감, 참 바닥에서 롯데정보통신 에이더블유에스 파트너 인정 또 떨어뜨리네. 현대차 기아차 저 피비알 대형 중, 이건 그걸로 올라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모레퍼시픽 중국발 어닝쇼크 실적 좋은 걸로 나올 것 같다고 그러더니, 제주은행 저 피비알 수혜, 쌍용정보통신 엔비디아 대화형 에이아이 플랫폼 투자, 엔케이맥스 박살났네. 징백 종목들의 이겨져. 징백 종목들. 남양유업, 홍원식 일가 몰아내자 주가, 삼성엔지니어링 주주환원책 유보, 하이비전 시스템 기대 이상 비전 프로, 엘에스머트리얼 전기차 배터리 부품 사업 추진. 예, 이상입니다. 오늘은 강의 좀 쉴게요. 아유, 점심시간에 제가 뭐 좀 해서요. 쓰레기 좀 버렸더니 아우 힘들어. <laughs> 왔다 갔다 했더니 장도 안 좋고 천천히 합시다. 스윙 강의는 어차피 이월 달까지 계속 할 거니까.